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인 영양제 브랜드들에서 권장하고 있는 양이기 때문에 제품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오. 영양제를 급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먹이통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부드러운 먹이라고 하시면은 뭐 다양한 종류가 있겠지만 저희는 보통 요 앵뽕이라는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드립니다. 앵뽕이라는 제품에 영양제를 이제 묻히게 되면은 영양제가 좀 잘 들러붙어 가지고 저희는 이제 요 앵뽕이라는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야채 같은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비스켓류, 에그푸드 이런 것들도 사용하셔도 되니까 참고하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앵뽕 100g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톡톡톡 친 다음에 영양제를 내장되어 있는 스푼, 요거 보통 1g이거든요. 이렇게 한 숟가락 가득 이렇게 뜨신 다음에 위에 솔솔솔솔 뿌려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보통 영양제 브랜드에서 권장하고 있는 가장 보편적인 영양제 급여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급여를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앵무새들이 이렇게 골라 먹다가 가루가 다 바닥에 가라앉아요. 이런 식으로 바닥에 가루가 지금 자욱하죠. 바닥에 이렇게 가라앉기 때문에 흡수하는 양은 정말 뭐 1, 20% 밖에 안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1g을 넣어서 간접 흡수를 시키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안심하고 급여하셔도 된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물에다 급여하는 방법이에요. 물에다 급여하는 방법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통 준비해 주시고요. 250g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 250g을 따라 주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수돗물 받아온 거예요. 생수가 아닙니다. 영양제를 1g 정도 이렇게 부어줍니다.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앵무새에게 급여를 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기준이에요. 이렇게 급여를 하시면 되는데 요 물에다 타주실 때는 좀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어요. 대부분의 영양제들이 물에 잘 녹기는 하는데 일부 영양제들은 물에 녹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이런 칼시룩스 같은 이런 제품들은 물에 잘 녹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반드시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물에 타서 주시는 방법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물에 타주시는 방법, 요게 이제 가장 좀 대표적인 방법인데 이렇게 먹이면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도 양이면은 카나리아가 20마리, 30마리가 먹는 양이에요. 우리 집의 가정에서 보통 한 마리, 두 마리 키우는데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대롱 물통들이 있거든요. 요런 물통에다가 담아가지고 이만큼 들어가거든요. 이런 물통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조금 효과적으로 급여할 수 있다라는 이제 팁을 제가 드릴 수 있겠고요. 요것뿐만 아니라 요런 식의 영양제 급여통도 있어요. 근데 요거 좀 가루 타입으로 잘 먹는 친구들 있으면 사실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가루 타입도 그냥 먹는 애들도 종종 있거든요. 가루를 이렇게 넣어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가루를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찍어 먹거든요, 혓바닥으로. 그런 식으로 잘 먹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물에 타주시는 분들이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250ml 기준이니까 이 페트병 500ml니까 여기다 두 스푼 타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조금씩 조금씩 여기 따라줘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영양제는 물과 만났을 때 12시간 정도가 지나면은 효과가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해서 급여를 한다 그러면은 12시간 뒤부터는 그냥 물을 주는 것과 똑같아요. 절대로 물에다가 타놓고 냉장 보관했다가 급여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설명을 저희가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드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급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런 식으로 급여하시면 안 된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양제 주는 가장 꿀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먼저 우리가 보통 앵무새들한테 간식을 주거나 할 때 가장 흔히 쓰는 게 과일입니다. 저희는 이제 사과 같은 걸 좀 많이 주는데요. 과일을 줄 때 영양제를 주시면 돼요. 모든 앵무새는 1g을 간접 흡수를 통해서 영양제를 먹는다. 그럼 하나 질문이 있겠죠. 만약에 이제 1g을 다 먹게 되면 어떡하나요? 이거 만약에 앵무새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접 흡수를 해야 되는데 1g을 다 먹게 되면 영양 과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코뉴어 기준으로 영양제 양을 얼마나 줘야 되냐면은 성냥 머리 크기만큼만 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주냐면 수분기가 있는 과일을 이렇게 쥐고 먹기 좀 편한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성냥 머리만큼의 양을 묻혀줍니다. 그람수를 사실 따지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몇 그람이라고는 딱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저희는 보통 성냥 머리 정도다, 이 정도 양으로 준다, 성냥 머리 하나만큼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 양. 여기다가 조금 골고루, 이게 수분기가 있어갖고 잘 들러붙거든요. 엄청 잘 들러붙어요. 골고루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뿌려준다. 조금 많은 부분은 이런 것들이랑 해서 같이 이런 식으로 조금 버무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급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기존에 급여하시던 양보다 많게는 뭐 5, 6배 정도의 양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통으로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급여를 해줍니다. 다른 하나의 방법이 뭐냐면 이유식을 한단 말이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참고만 하시면 돼요. 저희가 실제적으로는 비커처럼 그런 데다가 주는데 가정에서 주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소주잔에다가 영양제를 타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다가 성냥 머리 하나만큼 이유식을 이렇게 타가지고 새에게 한 10g 정도 이렇게 먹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사기를 통해서 먹어주면은 훨씬 효과적이겠죠. 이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직접적으로 이제 흡수가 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영양제를 먹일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앵무새들에게 영양제를 급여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영양제를 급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영양제 급여 방법 그리고 영양제 급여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양제라는 거는 앵무새의 질병이나 바이러스 그리고 건강 컨디션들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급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새가 어디가 아프다 라고 하였을 때 먹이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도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처럼 앵무새들도 이렇게 비타민, 영양제들을 함께 챙겨줌으로써 편안하고 행복한 애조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버드팰리스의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